북한과 같은 적대 세력에 의해서 해킹을 당한다, 한국 선거가 흔들린다, 그러면 단순한 정치 혼란이 아니라 체제 전복에 이어질 수 있는 국가 위기 상황이 온다라는 거죠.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자, 북한의 돈벌이 수단, 예전에는 뭐 한국 사회에 손을 벌리고 미국에게 원조를 바라면서 핵을 가지고 장난을 쳤죠. 그런데 요즘 북한이 큰소리 빵빵 치고 있는 게 뭐냐면요. 북한의 새로운 돈벌이가 생겼죠. 이 마약 유통, 그리고 가상화폐로 외화 획득. 그래서 북한 사회가 이 해커 조직을 집중적으로 키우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들리는데요. 상당히 심각한 사건이 터졌습니다. 북한 해커에 대한 컴퓨터를 다른 해커가 <laughs> 해킹을 했더니 한국에 대한 정부, 그 다음에 기업에 대해서 침투를 했다라는 증거가 발견됐다라고 합니다. 상당히 심각하죠? 십이 일입니다. 미국 현지에서요, 이 정보기술 아이티 전문 매체입니다. 테크크런치에 따르면요, 세이버와 사이보그라는 이름을 쓰는 해커가 북한 해커의 컴퓨터에 침투를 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김숙희가 또 나왔습니다. 이놈의 숙희는 자꾸 나오는데요. 이 해커들이 이 북한의 킴이라고 불리는 해커가 사용하던 작업용 컴퓨터에 침투를 했는데 여기에 킴숙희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해커들이 뭐 기업을 침투를 한다든지 뭐 이제 비트코인을 찾는다든지 이런 식이었지, 해커의 컴퓨터를 해킹하는 경우는 잘 없었죠. 이번에 이제 북한의 해커를 두고 이 두 명의 해커 세이버와 사이보그가 이 해킹을 한 건 이번이 처음이다라고 합니다. 김숙희 내부를 들여다보니까 과간이었다라고 하는데요. 킴은 북한 정찰총국 산하 해커 조직인 김숙희 소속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김숙희 안에 김씨, 킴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그 안에 킴이라는 이 컴퓨터를 해킹했다라는 겁니다. 이 킴은요, 가상화폐를 훔쳐가지고 돈을 세탁해가지고 북한의 핵무기 프로그램에 자금을 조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에 세이버와 사이보그가 킴이라는 이 해커를 뒤져보면서 하나 확인된 게 뭐냐면, 이 북한의 해커가 중국과 연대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상당히 심각한 내용인데요. 이렇게 드러난 해킹 사건이 단순한 정보 유출이나 일회성 범죄를 넘어선다라는 거죠. 국가 기반 시스템 전반을 흔드는 심각한 국가 안보 위기 상황으로 커져가고 있는 겁니다. 정부 핵심 기관, 행정망, 군사 정보망까지 깊숙하게 파고들었다. 대한민국을. 이번 해킹은 누가 왜 이런 공격을 했는지 묻지 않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더 우려스러운 점은요, 이러한 해킹이 고도화돼가지고 선거 관리 시스템까지 적용될 경우입니다. 이미 디지털 인프라에 의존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선거 관리 시스템이 지금 취약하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여기에 이 해커가 침투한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조작할 수 있고, 지금 이 드러난 상황에서 충분히 기술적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지금 전 세계가요, 이 deep state와 보이지 않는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국이 전쟁을 선포한 게 이것이죠. 그림자 정부. 그런 가운데 한국에서 이런 대규모의 해킹 기록이 드러났다라는 사실은 충격을 넘어선 뭐냐? 경고다라는 겁니다. 그냥 당근마켓 이런 데 들어와서 사기치고 코인 통장으로 바로 연결돼서 이 자금 세탁하고 이런 수준을 넘어서 가지고 국가 자체를 지금 해킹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전쟁과 마찬가지죠. 북한 등 적대 세력이, 우리가 주적이라고 칭하고 있는 그런 나라들이 이 해킹을 통해 가지고 우리나라 선거를 조작한다라고 하면 국가 전복과 직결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이재명을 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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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이 만들어 놓은 마지막 퍼즐인 대통령 이재명이야. 저거 중국의 도움으로 대통령이 됐어. 그래서 대통령이라고 말할 수 없어까지도 이야기를 하는 게 그 이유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해킹이 실제로 어떻게 부정선거와 연결될 수 있는지, 그리고 국제사회가 이를 어떻게 주시하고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 선정은요, 멤버십 전용 게시판에 의견 남겨주셔서 제가 픽했습니다. 의견이나 영상 주제와 관련된 재미난 이야기들 남겨주시면요, 제 영상이 풍부하게 만들어집니다. 멤버십 가입은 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도 이 뭐 해킹 사건, 뭐 조선일보라든지 우리나라 언론이 크게 보도하지 않았으니까 저도 모르고 넘어갈 뻔했는데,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제 게시판에 남겨주시고 다이렉트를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보게 됐는데요. 한미일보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가장 민감한 부분, 이제 숨기고 싶어하는 부분들은 우리가 찾아볼 수 없고, 보면 한미일보나 뭐 더퍼블릭이나 아시아투데이나 이렇게 우파 언론지에서 집중적으로 좀 다루고 있죠. 대한민국의 이 좌경화된 언론이 진짜 국가를 위태롭게 하는, 이렇게 국민들이 알아야 되는 이 사실에 대해서 지금 덮고 있습니다. 우파 유튜버가 거짓 없는, 뭐 왜곡 없는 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이제 유튜브 세계로 이제 들어오시는 것 같은데요. 정확한 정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해킹이 단순한 개인 유출이나 일회성 범죄가 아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중요한 게 국가 주요 시설에 들어왔습니다. 이미 뭐 이제 공무원들 컴퓨터를 다 해킹했다라고 보는 거죠. 행정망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군사 정보망까지 들어와가지고 전방위적으로 침투한 흔적이 드러났다라는 거죠. 단순한 범죄 조직이 아닌 고도의 조직력과 자원을 가진 세력, 그러니까 국가를 배후로 두는 국제적 deep state의 개입 가능성이 강하게 시사되고 있습니다. 왜냐? 이 북한의 해커의 컴퓨터를 해킹했더니 거기가 중국과 연대한 흔적이 있더라. 그러니까 거대 배후 세력, 북한이 관리하는 해커가 중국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건 북한을 서포트하는 게 중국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문제는 이러한 해킹 기술이요, 선거관리 시스템에 적용될 경우입니다. 투표 집계 서버, 유권자 명부관리, 전자개표 시스템, 이, 이런 것들 다 해킹을 통해서 들여다볼 수 있다라는 거죠. 특히 이 북한의 사이버 전력은요, 이미 전 세계 악명이 높습니다. 여러분들 김수희 들어보셨죠? 여러분들이 김수희를 들어봤다라고 하면 이거는 전 세계가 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융 해킹해가지고 비트코인 엄청 탈취해 가고 있죠. 군사기밀 탈취뿐만 아니라 정치적 목적을 위한 정보 조작, 여론전에도 적극 활용되고 있습니다. 중국이 말이죠. 예전에는 그냥 뭐 댓글 부대들이 이렇게 들어왔었는데 요즘에는 진화가 돼가지고 에이아이, 에이아이로 댓글을 이 돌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론을 조성하고요. 국가 자체를, 이 정보 자체를 왜곡시킨다라는 거죠. 이미 대한민국을 제가 생각할 때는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오케이, 콜, 완성됐어 하고 전 세계로 퍼뜨려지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금 서방 세계가 이 중국의 이런 여론 조작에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캐나다도 지금 이 중국발 조작, 여론 조작에 지금 어, 차단을 나서고 있죠. 자, 이번 해킹 수준이다라고 하면 이 선거 과정에 개입하는 건 시간 문제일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의 존 밀스 대령 지금 어, 국제선거감시단에 참여했다가 지금 조기 대선에 대해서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말했죠. 존 밀스 대령은 지금 국무부의 국제사이버 보안 담당 차관보로 취임됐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반도체 부분에 집중적으로 지금 일을 할 것이다라고 하지만 국제사이버 담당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이런 해킹에 대해서 이제 회의 때 한국이라는 상황을 거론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존 밀스 대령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존 밀스 이제 사이버 보안 담당 차관보다라고 말씀드려야 되겠죠. 국제선거감시단 우리나라 육삼 대선을 지켜보고 난 다음에 이 미 의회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엔에도 보고서를 올렸고요. 어, 결론이 뭐냐? 한국의 이번 대선은 도둑맞은 선거였고 미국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미국이 바이든 정권이 들어오기 전에 트럼프 이기가 꺾였죠. 이때도 이 도둑맞은 선거였고 이번에 한국 대선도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이재명도 가라 대통령, 바이든도 가라 대통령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두 사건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이 존 밀스 이 사이버 보안 담당 차관보가요, 이 배후 세력에 대해서 왕후닝이다라고 직접 거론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배, 전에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출신이죠. 그리고 국방부 사이버 안보 정책 및 전략 담당으로 트럼프 일기를 보냈습니다.
어, 그러니까 많이 축적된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규정을 해버린 거죠. 어, 이 선거는 잘못된 거, 배후는 중국이 있어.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을 종합해 봤을 때, 어, 지금 대한민국 조기 대선을 참관하고, 어, 미국으로 가서 기자회견도 하고 사전투표소도 참관하고 시민감시단과도 면담을 해가지고 선거 투명성에 대해서 직접 목격했다라고 미국 의회 보고서를 올리고, 어, 의회에서 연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부터 한국의 대선이 또는 한국의 뭐 지선, 총선도 다, 어, 이 선거에 대해서 신뢰성 논란이 계속되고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해킹과 연결을 시켜서 본다라고 하면 해석이 되는 겁니다. 이번에 해킹 사건, 이것만 봐도 선거 부정 가능성과 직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라고 볼 수도 있죠. 이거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미국 보수 진영과 트럼프 진영 일부에서도 한국의 해킹 기록을 근거로 선거 조작 가능성을 공개적으로 거론하고 있습니다. 고든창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대통령 저거 이재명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중국이 도와서 대통령이 됐어 라고도 이야기를 했고요. 트럼프는 이야 너 성공했구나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보수 진영에서는 한국 사회가 지금 꾸려진 이 이재명 정권을 음, 이런 조작 세력들과 함께 했다, 공범으로 보는 거죠. 사기 집단으로 보는 겁니다. 이 해킹을 단순한 그들만의 리그로 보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리들 잔치로 만들어진 결과가 이재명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거는요, 조금 더 발전해서요, 한국과 미국 간의 사이버 안보 협력이 단순한 기술 교류를 넘어서 정치적 파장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한미 동맹으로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는 이 한국이 중국과 북한과 편먹고 이 사이버 전을 함께 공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미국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미국도 해킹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게, 어, 정치적으로 파장이 일어난다. 한미 동맹에도 금이 갈 수 있는 문제고 주한미군에 대해서도 서로 정보 교환을 하지 않는 것으로, 어, 재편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이 뭐냐? 해킹은요, 예전처럼 단순한 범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확장이 돼가지고 국가 주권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전쟁 행위로, 어, 지금 규정하고 있습니다. 선거는요, 민주주의 근간이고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못 지켜내고 이것이 해킹의 위협으로부터 지금 노출되어 있다라고 하면 철저히 봉쇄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가? 이 존 밀스 대령이 이렇게 글을 남겼습니다. 황교안은 대한민국의 미래다. 유월 팔일에, 어, 남겼는데요. 어, 이 황교안 전 총리가 지금 현재 자유혁신당 당대표시죠.
어, 대한민국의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꾸준하게 국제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또, 어, 국내적으로 계몽시키기 위해서 지금까지 달려왔죠. 이제서야 많은 국민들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눈을 뜨고 부정선거가 있었다라고 생각을 한다. 지금 대통령이 이재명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한다. 과반이 넘죠. 그렇게 계몽할 수 있게끔 지금까지 지치지 않고 달려오신 분이라서 존 밀스 대령이 황교안이 한국의 미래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으로 저는 나름의 해석을 하는데요. 일단 표를 훔치는 자들이 결국 나라까지 훔칠 것이다 라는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북한과 같은 적대 세력에 의해서 해킹을 당한다. 한국 선거가 흔들린다. 그러면 단순한 정치 혼란이 아니라 체제 전복에 이어질 수 있는 국가 위기 상황이 온다라는 거죠. 지금 보십시오. 이 중국과 북한의 어, 소나기 안에서 이제 부정선거가 만일에 이루어졌다. 그래서 이재명이라는 애가 탄생이 됐는데 지금 이재명이가 하는 짓 보니까 뭡니까? 동일 노동은 동일 임금으로, 그리고 대북 확성기 철거하고 대북 방송 송출 금지하고 북한과 한국 사람이 만났을 때 아무 법적인 제재가 없고 어, 지금 막 국가 해체가 들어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지금 국가 해체를 시키면서 이 적화 통일이 아니라 이 김정은 체제로 만들기 위해서 한국을 뒤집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체제 전복으로 지금 나라를 꾸며가고 있는 거죠. 미국과 국제사회가 한국의 선거 신뢰성에 대해서 의문을 품는 순간, 저 이재명이는 저쪽에 뿌락지다라고 의문을 품는 순간 그 피해는 돌이킬 수 없게 되는 거죠. 이번에 있을 관세 협상도 영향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해킹은 곧 부정선거의 예고편이고요. 민주주의를 지키려면 지금이라도 막고 드러내야 된다라는 거죠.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은 무엇을 본 겁니까? 도대체 무엇을 알리기 위해서 그러셨답니까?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